안녕하세요. 오늘은 화가 호로록 풀리는 책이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 지금 진짜 정말 엄청나게 화가 났구나. 펑! 펑! 머리 끝까지 화가 나서 폭발할 것 같지? 용처럼 불을 뿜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파이어! 그러면 뜨거운 불에 화가 다 타버릴 테니까 말이야. 아, 무서워. 왜 화난 거야? 어흥! 대신에 사자처럼 으르렁대거나 크게 소리를 질러봐. 하고 싶은 말을 마음대로 마구 써도 괜찮아. 힘을 주고 발을 쿵쾅 쿵쾅 굴러봐. 초원을 달리는 말처럼 달려보거나 회오리 슛을 날리듯이 발로 뻥 차는 것도 좋아. 화가 난 마음을 담아서 풍선을 불어볼까? 엄청 크게 부는 거야. 빵 터질 때까지. 빵! 정말 속상하고 화가 날 때는 그냥 엉엉 울어. 꺼이꺼이 소리 내면서 말이야. 한바탕 울고 나면 화가 풀리면서 속이 시원해지거든. 아니면 두 눈을 꼭 감고 1부터 100까지 세어보자. 그러면 마음이 좀 편해질 거야. 중간에 화가 풀리면 100까지 다 세지 않고 멈춰도 돼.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하는 것도 괜찮겠다. 조용히 너의 이야기를 들어줄 친구에게 말이야. 당장 만나기 어렵다면 내가 화난 이유를 편지로 써봐. 그치 그치? 내 기분 알지? 화나지? 멍멍. 다 귀찮다고? 그냥 혼자 있고 싶다고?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세상에서 가장 아늑한 곳을 찾아보자. 없다면 마음껏 상상해봐. 너만의 비밀 공간을.
폭신한 구름 위로 숨어볼까? 추운 겨울 동물들이 옹기종기 모였던 커다란 장갑 속도 멋질 것 같아. 무조건 내 편인 사람 있니? 가장 포근하고 따뜻한 사람 말이야. 아무 말 하지 말고 그 사람에게 그냥 안겨봐. 너무 좋아. 꼭 사람이 아니어도 돼. 어릴 때부터 함께 자던 곰인형이나 매일 덮는 이불을 꼭 안는 것도 괜찮지. 뾰족했던 마음이 몽글몽글해질 거야. 꼭. 좋아하는 음악 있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잖아. 그냥 신나는 음악도 괜찮 상관없어. 리듬에 몸을 맡기고 마음대로 흔들어봐. 춤을 추다 보면 화난 마음이 훌훌 떨어질 거야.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좋지. 달콤하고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입안 가득 넣으면 화가 사르르 녹을 거야. 어? 내가 왜 화가 났더라? 하면서 가슴속까지 시원해질걸? 그런데 말이야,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말이야. 너 왜 화가 났던 거야? 이야기 끝. 오늘은 화가 호로록 풀리는 책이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